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구소트입니다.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님이 본인의 SNS에 중요한 말을 올리셨습니다. 다름 아닌 대장동 일당 중 한 명인 유동규에 대해서인데요. 유동규는 대장동 수사가 시작을 하고 풀리고 나서부터 갑자기 검찰과 무엇인가 있었나 의구심이 들 정도로 입장을 바꾸더니 민주당 이재명 대표에 대해 모든 사실을 밝히겠다라며 겁박하듯이 계속적으로 수구 언론들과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재판에서 일어나고 있는 과정들이 사실상 유동규의 입에서만 나온 전언일 뿐인데요. 조중동도 그것을 받아 적어 계속적으로 단독이라며 셀 수 없는 보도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그런 유동규가 입이 또 가려워서인지 최근 모 채널 유튜브에까지 등장을 하여 입을 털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보다 못한 뉴스타파 봉지욱 기자님이 유동규에 대한 글을 올렸습니다. 지난해 10월 석방된 그는 앞으로 모든 진실을 밝히겠다라고 적으며 수사 도중 숨을 거둔 유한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에 대한 애도를 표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해 11월 17일자 JTBC 기사를 보면은 유동규는 고 유한기 유족에게 전화를 걸어 마음이 아프고 미안하다며 유족의 억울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또 검찰 수사 당시 정영학 회계사가 자기만 살기 위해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다 밝혀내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원래 성남도시개발공사에서는 유동규를 유원, 유한기를 유투로 불렸습니다. 그런데 정영학 녹취록을 보면은 유투를 범죄에 끌어들인 사람이 바로 유원이라고 합니다. 2013년 위례아파트 개발 공모를 앞두고 유원은 유투와 남욱을 처음 만나겠다며 그 자리에서 유투에게 대장동 업자들을 적극 도우라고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결국 범행에 끌어들인 셈인데요. 그리고 대장동 수사 기록에는 유동규가 자신의 책임을 유한기에게 떠넘기려 했다는 진술도 나오는데 대장동 개발 문건의 주요 결재자가 유한기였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주 질적으로 나쁜 사람인데요. 또 봉 기자님의 글을 보게 되면 남욱과 정영학의 검찰 진술을 종합하면 2014년 유한기에게 억대의 뇌물을 상납하라고 남욱에게 지시한 사람도 다름 아닌 유동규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랬던 그가 모든 진실을 밝히겠다며 유족에게 전화를 하고 유튜브에 나와 떠들고 있고 진실은 법정에서 증거로 밝히는 것이라며 그 누가 됐든 죄를 지은 만큼 처벌받으면 된다라는 말도 유동규가 했던 말이라고 봉지욱 기자님이 비판의 글을 올렸습니다. 정말 맞는 말입니다. 유동규는 365일 내내 이재명 대표의 이름을 들먹이고 있습니다. 매번 바뀌는 진술을 보면 어디까지가 거짓이고 어디까지가 진실인지 알 수가 없는데요. 작년 10월 18일 국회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은 유동규 구속을 위해 필요한 조치를 다했다고 증언을 했었습니다. 이튿날 뜻밖이게도 서울중앙지검은 법원에 유동규에 대한 추가 구속영장 발부를 위해 모든 조치를 다한 바가 있다고 이례적으로 언론 브리핑까지 했는데요. 그러나 유동규는 20일날 석방이 됐고 유유히 귀가를 했습니다.
이를 두고 고영곤 서울중앙지검 4차장은 언론과 티타임을 통해 관련 의견서까지 제출하여 추가 구속영장 발부를 위한 조치를 모두 취했다며 석방의 책임을 법원에 돌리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10월 21일 서울고법 국정감사에서 성지용 중앙지법 원장은 병합신청서 이외의 별도의 의견서가 접수가 안 됐다고 확인을 해주었는데요. 결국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과 고영곤 4차장의 발언은 거짓이었던 셈입니다. 당시 대장동 위례신도시 개발 의혹의 핵심 주범인 유동규가 풀려나는 데 있어서 석연찮은 모종의 음모가 숨겨져 있는 것은 아닌지 의구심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지금도 누구를 통해서 전화를 했다, 골프장에서 일본인 행사를 했다는 등 계속적으로 유동규는 입을 털고 있고 이것을 그대로 조중동은 받아 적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에 화가 나셨는지 봉지욱 기자님도 참지 못하고 글을 올리신 것 같습니다. 진실은 거짓을 이기듯 마구잡이로 입을 털고 있는 유동규는 크게 죗값을 받을 거라고 봅니다. 어제부로 김용과 유동규의 재판이 시작된 만큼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유동규가 또 어떤 소설과 같은 발언을 할지는 끝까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영상 제작 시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